아, 이것도 끊었어야 했는데 왜 안 끊었지? 아, 이거 어? 어! 어! 랜드 조심, 랜드 조심, 랜드 조심! 렌타 던져! 아이 씨발! 비벼! 존나 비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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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걸 이겨, 이걸! 이거를. 야, 금강새 쓰면 안 될 것 같아, 진우가. 불안해. 아, 퀵스 없었나? 누가? 이거 잡으면 여메카라고. 여메카 내가 잡아야 되네. 아이고. 아, 야, 캐논볼 저게다. 볼카 나이스. 예상해가지고 어퍼를 눌렀지만 타이밍이 엇나갔어요. 모모일도 끌잡각 초핑각을 보고 있는데 헤블리 끌잡 가나? 초핑 잘 넣었죠. 랜드러너 조심하면서 스매셔로 잡았죠. 쉐로 박서. 아, 콤보 꼬였다. 허리케인 롤 해야 된다. 좋아요. 다나이트 계속, 계속 써야 돼. 계속. 스턱이 심해서 다나이트 계속. 야, 센스 좋았다.
신이시여.
아이고, 오케이.
여메카 어려울 것 같은데 요원으로. 그리고 허리케인로 쇼부 좋아요. 새로운 박스. 이거 죽인다는 마인드로, 죽인다는 마인드로, 죽인다는 마인드. 씨발 죽인다는 마인드. 그냥 씨발 카운터 존나 해. 그냥 이거 제발 제발 한 대만, 한 대만. 와 쫄깃하네. 아, 이면 뒤집기 예상해서 바로 잡기. 바로 또 잡기. 이거 석고정 있다 알지? 섀도우 박스 바로 켜. 다다니트 바로 백스레스까지 스위칭하면서 바닥딜까지 넣냐? 그냥 귀엽다는 마인드. 개빡딜. 미친 빡딜. 미친! 존나 잘해. 스톡 심해. 다다니트 또 이용하면서 위에서 씨발 <laughs> 그냥.